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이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번 회에는 드디어 할머니와 만난 태호의 모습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효심과 선순의 관계 회복을 돕고 싶었던 태호는 선물을 사들고 의천빌라로 향하는데요. 마침 태호를 마주친 명희는 더 이상 숨지 않고 태호를 불러 세웁니다. 태호는 할머니의 소리에 소스라치게 놀라며 뒤를 돌아보고 죽은 줄 알았던 할머니와 재회하게 되는데요. 그 감동적인 순간은 다음 주로 미뤄져 정말 아쉽기 그지없습니다. 한편 다음 회에는 선순이 덜컥 상가 계약을 해버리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기승을 부리는 부동산 사기에 걸려버린 게 아닐까 걱정입니다. 하지만 재벌 사위와 며느리가 있으니 어떠하든 수습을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회에는 태민과 다투고 만신창이가 된 태호를 위로해주는 효심의 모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태호의 살기 가득한 눈빛에 태민은 벼랑 끝으로 몰리기 시작하는데요. 대관령 사고 재수사 소식에 또 한 번 바짝 긴장한 태민? 한편 수경은 숙향에게 태민과의 부부 생활이 가짜였음을 밝히게 되는데요. 태민은 자신은 할 만큼 했다며 앞으로 아이도 낳지 않고 계속해서 쇼인도 부부로 살거라 분통을 터뜨립니다. 그 가운데 끝순은 전대가 사라졌다며 효심이에게 도움을 청하는데요. 대체 왜 끝순이 효심이에게 이런 부탁을 하고 효심은 왜 또 전대를 척하니 찾아내는지 참 묘한 상황이 아닐 수 없네요. 아무튼 이 일로 또 한 번 의천빌라를 찾은 효심. 그렇게 효심은 명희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명희는 효심이 손주 며느리로 마음에 쏙 들었는지 연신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명희로부터 남자친구 선물까지 받은 효심은 영문을 몰라 어안이 벙벙할 따름이었죠. 의천 빌라를 떠나던 효심은 마침 힘없이 귀가하는 선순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선순은 갑자기 사람이 달라져 각자 도생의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과연 다음 회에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